안녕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언박싱을 해보려고 해요. 어떤 제품들을 소개시켜드릴 거냐면 요 프라이머 박스, 프라이머 커버밤이라고 적혀있는 이 박스, 그리고 립 제품이 이렇게 5개가 있어요. 얼른 살펴볼게요. 코드글로 컬러에서 시그니처로 가장 많이 판매되는 프라이머 제품들이고요. 이 두 가지 프라이머는 기존에 알던 타입인데 디자인이 조금 바뀌어서 나온 것 같고요. 이 파란색 뚜껑의 프라이머는 완전 처음 보는 제품 같아서 얘부터 먼저 뜯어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이렇게 안에 물방울 모양의 실리콘 퍼프랑 M 하이드로 프라이머라고 적혀있어요. 얼른 테스트를 해볼게요. 거의 투명에 가까운 제형이고요. 안에 캡슐이 조금 송송송 들어있어요. 은은한 꽃향이 나고요. 금방 펼쳐지는 타입인데 마무리감이 좀 쫀쫀하고 약간 쫙쫙! 이 피부 화장을 지우고 얘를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기다려주세요. 지금 각질이랑 이게 홍조가 되게 심한 상태예요. 환절기라서. 그래서 되게 부끄러우니까 얼른 <laughs> 발라볼게요. 실리콘 퍼프를 처음 써봐서 걱정이 좀 많이 됐는데 얘가 되게 균일하고 빠르게 펼쳐주는 역할을 하네요. 캡슐도 통통 터지고요. 약간의 쿨링감도 생겨요. 그리고 수분크림을 바른 듯한 이렇게 광이 도네요. 쫀쫀한 타입의 물빛 베이스를 이렇게 깔아줬고요. 이 위에 팩트를 얹어서 어떤 느낌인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슉 이렇게 깔아주고 팩트를 얹어줬고요. 보이시나요? 제가 요즘 피부 상태가 진짜 안 좋거든요? 각질이랑 홍조가 너무 심해서. 근데 지금 되게 각질 들뜸 없이 예쁜 광이 돌죠? 이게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요. 베이스를 브러쉬로 오랫동안 두드려서 피부에 밀착시켜놓은 느낌? 샵에서 파운데이션을 엄청 차곡차곡 깔아준 느낌? 그래서 피부에 탁 달라붙은 그런 느낌이 나고요. 이게 아예 처음 보는 신상이라 사실 기대를 많이 안 하고 테스트를 했는데 이거 되게 괜찮네요. 생각보다 너무 좋아서 사실 조금 놀랬어. 저는 관리실 다녀온 다음날 화장했을 때 느낌이 나서 지금 이 프라이머가 되게 마음에 들거든요. 꿀잠 잔 듯한 느낌을 주는 그런 예쁜 피부 표현이 돼서 지금 엄청 <laughs> 마음에 들어하고 있어요. <laughs> 마음에 드는데? 이제 다른 프라이머도 소개시켜드릴게요.
먼저 이 뽀송 베이스부터 볼까요? 아이고! <laughs> 이거는 너무나 익숙한 똥 모양의 이렇게 커팅이 들어간 블렌딩 퍼프가 들어있고요. 패키지부터 세상 뽀송해. <laughs> 이렇게 무광의 민트색 뚜껑이 있는 패키지예요. 하얀색의 제형이고요. 부드럽게 발리다가 이렇게 실키하게 마무리가 돼요. 느껴지시나요? 향은 파우더리한 향이 나요. 이 블렌딩 퍼프는요, 이게 똥 모양에 이렇게 커팅이 들어가 있잖아요. 코 양옆이나 눈 밑에 그런 굴곡지고 미세한 부분 있죠? 그런 부분을 균일하게 바를 수 있게 디자인된 거라 이 퍼프가 좀 마음에 드네요. 팩트를 위에 얹어보니까 확실히 아까 사용한 물빛 베이스랑 차이가 좀 있죠. 번들거림이 거의 없고 매끈한 느낌이 드네요. 이제 날이 점점 따뜻해지고 더워지잖아요. 그럴 때 복숭아 같은 볼을 연출할 수 있는 제품 같아요. 지루미에르 프라이머입니다. 광채 프라이머예요. 하트 모양의 브러쉬가 들어있고요. 이런 연보라색의 패키지가 들어있어요. 얘는 진주 같은 쉬머한 느낌의 텍스처이고요. 이렇게 펼쳤을 때 은은한 펄감이 느껴져요. 이 제품은 브러쉬로 이렇게 펴바르면 광이 뭉치지 않고 금방 이렇게 펼쳐지거든요. 멀리서 봤을 때는 은은한 글로우 광이 돌고 가까이서 보면은 이제 펄감이 촉촉촉촉 조금 느껴지는? 팩트를 얹어보니까 굴곡에 따라 광채가 느껴지죠. 우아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어요. 이번에 많은 사랑을 받았던 글로우한 피부 트렌드에 적합한 제품이에요. 마지막으로 이 반짝이는 팩트와 립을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 프리즘 프라이머 커버 밤이고요. 프라이머랑 파운데이션 밤이 섞여있는 타입이에요. 안은 이렇게 마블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에센스 타입답게 굉장히 보습감이 느껴지는 제형이에요. 커버력도 적당하고요. 피부 표현을 좀 예쁘게 해주는 특징이 있어요. 데일리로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촉촉함을 가진 제품이네요. 그리고 다음은 립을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려야죠. 립을 영어로 써있어. L 더블 리퀴드 인 마그넷이라고 적혀있네요. 이렇게 이름에 마이너스가 적힌 애들은 쿨 톤 추천 컬러라고 하고요. 플러스가 적힌 아이들은 웜 톤 추천 컬러라고 해요. 컬러는 이렇게 5컬러, 마이너스 레드예요. 마이너스 핑크입니다. 얘가 유독 크게 발렸네요. 플러스 오렌지 색상이고요. 플러스 코랄이에요. 이거 엄청 예쁜데요, 색상? 플러스 로지 컬러예요. 어플리케이터 끝이 되게 뾰족해서 여기 입술 안쪽에 바르기 되게 좋네요.
마그넷이라는 이름답게 입술에 착 달라붙는 long-lasting 타입이고요. 여기 뒤에 동글동글한 귀여운 팁이 달려있어서 그라데이션으로 블렌딩하기도 좋은 것 같아요. 짠! 이렇게 언박싱을 다 해봤고요. 그 중에서도 저는 이 물빛 베이스인 하이드로 프라이머랑요, 이 플러스 로지 색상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 두 가지는 안고 가기로 했습니다. 특히나 이 물빛 베이스는 출시가 되면은 올리브영 매장에서 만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제품력이 좋은 신상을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되게 기분이 좋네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In my heart of hearts, you could take me to it. You could take me super high, high. And in my love of love.